화이팅!
예.
아, 어쩌라고 어쩌라고. 이거 좀 씻고 할까요?
예. 그 채널에 올려도 되죠? 채널에 올려도 되죠?
네, 상관없어요.
예. 뭐 전국구대니까. 화이팅! 예.
진해성!
아마 9시쯤 정도 돼야지 진해성 가수 나올 것 같아.
예.
예. 왜냐면은 제가 방송에도 얘기했지만 진해성 가수 나와서 먼저 부르면 차가버려. 없다고. 예. 예.
우리 나와도 상관없어요.
아, 곧바로 채널에 올릴 거니까 한번 보세요.
진해성 응원하는 거죠. 네, 상관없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름이?
안젤라입니다.
안젤라님 또.
나별.
어디서 오셨어요?
광주요.
광주팀. 예.
네.
김용기tv 구독했죠?
김용TV.
구독했죠?
네, 구독했죠? 구독. 김용TV 화이팅! 구독.
예.
올라올 네.
고맙습니다.